반갑습니다. 매력있는남자 야마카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여자를 만나면서 정말 조심해야 될 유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사실 지금 대한민국 법 자체가 남자들을 보호하기 어려워요. 저희 매력있는남자 커뮤니티에도 이런 글이 종종 올라오더라고요. 꽃뱀 피해 사례, 그리고 꽃뱀한테 피해를 당했지만 자기의 그 무죄를 입증해서 역고소했는데 꽃뱀이 무죄가 나왔다. 이런 글이 종종 올라오곤 합니다. 저는 법률 전문가가 아니라서 여러분한테 어떻게 대처해라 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다년간의 헌팅 경험으로서 여러분이 아, 이런 여자는 조금을 조심을 해야 된다 라고 알려드릴 수는 있어요. 여러분이 꽃뱀한테 한번 물리면은 대처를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죠. 차라리 정말 능력 있는 변호사를 찾아가라 라고 말을 하겠지만 애초에 안 걸리는 게 가장 좋은 거기 때문에 제 노하우에 따라서 아, 이런 여자는 조금은 조심하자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먼저 여자가 성적으로 지나치게 적극적일 때 여러분은 상당히 조심해야 할 필요성이 있어요. 저 또한 헌팅을 하면서 대놓고 성적으로 적극적인 여자는 많이 만난 적은 없어요. 물론 있죠. 예를 들어서 제가 별말 안 했는데 오빠 되게 약간 섹시하다. 오빠 술 잘 먹어? 오빠 약간 밤일 잘해? 이런 말을 여자가 먼저 한다거나 지나치게 야한 말, 지나친 스킨십, 아니면은 잠자리를 연상케 하는 그런 상황을 여자가 먼저 리드한다면은 저는 거기서 마냥 좋아하는 게 아니라 경계를 합니다. 사실 남자분들이 술 한잔 마시고 여자가 성적으로 리드해주면은 기분이 얼마나 좋아요. 아, 내가 오늘 드디어 이렇게 예쁜 여자랑 그렇고 그런 관계를 가지겠다라는 생각이 정말 들뜨는 거 이해하겠지만 여러분이 들뜨는 거 이외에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아, 이렇게 매력 있는 여자가 뭐가 아쉬워서 나를 성적으로 이렇게나 리드하는 걸까 라고 의심을 해야지만 여러분이 꽃뱀한테 물릴 일이 그나마 줄어들어요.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여자애가 전화나 카톡으로 적극성이나 성적인 말은 아예 안 해요. 증거가 남을 만한 카톡으로 아, 오빠 오늘 우리 방 잡고 술을 마시자 라던가 전화로서 오빠 내가 내일 늦게 끝나니까 9시 이후에 할 거 없잖아. 방 잡고 마시는 거 어때요? 그런 거를 아예 안 남겨요. 이거는 제 회원분 사례인데 이 여자애가 정말 카톡이나 전화로서는 호감도를 전혀 안 보이는 거야. 근데 만나면은 자꾸 호텔 가지.
근데 여자애가 엄청 예뻐. 아, 물론 100%는 아니지만 그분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야마카시님, 이 여자가 이상한 게 만나서는 자꾸 잠자리를 갖자고 하는데 카톡이나 전화로서는 일체 그런 거 안 보인다고. 자기가 증거물 남기기 위해서 그걸 녹음이나 아니면은 카톡을 캡처하고 싶은데 그런 빌미를 전혀 제공 안 하고 만나서만 구자하려고 한다고. 제가 물어봤죠. 회원님, 그 여자랑 어떻게 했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여자애가 잠자리를 갖자고 했지만 자기는 갖지 않았대요. 전 말했죠. 정말 100번 잘하신 거라고. 요즘 시대에 돌다리도 두드려서 건너서 나쁜 거 없다고. 조금만 더 조심하자고 라는 제가 해결책을 드렸습니다. 정말 여자분들도 알아요. 자기의 전화나 카톡이 증거물이 될 수 있는 거 아니까 애초에 그걸 안 남기고 굳이 술 한잔 마시고 정말 목격자가 없는 상황에서만 성적인 적극성을 많이 띈다면은 그것 또한 여러분이 충분히 합리적으로 의심을 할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이 잠자리를 갖자는 말에 여자애가 너무 흔쾌히 오케이를 해줄 때 한 번 더 합리적으로 의심을 하길 바랍니다. 이게 보통 여자분들은 잠자리를 갖자는 말에 한 번에 오케이를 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물론 전제 조건은 여러분이 충분히 성적인 긴장감을 올려놓았고 전개가 매우 스무스해서 여자애가 한 번에 오케이를 할 수 있죠. 전개가 매우 좋았고 성적인 긴장감을 올려놨고 여러분이 여자를 본 게 처음이 아니라 한 두 번째, 세 번째 어느 정도 서로에 대해서 긴장감, 신뢰가 존재하는 상태에서 여자분이 한 번에 오케이는 할 수 있죠. 근데 여러분의 전개가 그렇게 스무스하지 않았고 성적인 긴장감이 많이 형성되지 않았어. 여러분이 그냥 떠보는 마음으로 같이 있자라는 말에 여자가 너무 흔쾌히 그래요 같이 있어요 라는 말을 해. 여기서 여러분은 기쁜 마음을 갖는 것도 좋지만 조금은 의심을 해봐야 돼요. 과연 나한테 이런 불상사가 발생을 하지 않을까라는 것을 의심을 해봐야 한다는 것이죠. 이게 네이버에 그런 사례만 상담을 해주는 카페가 또 있더라고. 제가 어딘지 말 안 하겠지만. 근데 그런 카페를 여러분이 눈팅만 하더라도 생각보다 이게 남일 같지만 언제든지 내 일로 다가올 수가 있겠더라고요. 정말 남자는 이 상황에서 당연하게 관계를 갖게 될 것이고 기쁜 마음을 갖는 게 남자의 본능인데 여자의 칼날이 갑자기 돌아와 버리는 거죠. 여기서 이 대한민국 법 자체가 남자를 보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애초에 예방을 함으로써 불상사를 피하는 게 가장 낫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강조하고 싶은데 꽃뱀이 처음부터 남자한테 나쁜 짓을 하려고 다가오는 경우가 있죠. 네, 그거는 사실 우리가 판단을 잘하는 게 정말 중요한 거겠지만 꽃뱀 아닌 여자를 남자가 꽃뱀으로 만들기도 해요. 이거는 제 매력있는남자 회원분 중에서 없지만 다른 헌팅 사이트나 이런 데서 겪은 사례를 제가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한테 들려드리는 건데, 보통 남자가 여자한테 어떻게 해요? 같이 있자는 말을 할 때 앞으로 우리 정말 긴밀한 관계가 될 거다. 앞으로 우리 정말 좋은 시간 보낼 거다. 좋은 추억, 좋은 기억 공유할 거다. 이 남자가 미래를 설계를 해주죠. 오늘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우리 정말 좋고 그런 관계가 될 거다라고 미래를 설계해 주는데, 이 남자분들이 보통 여자랑 빠른 관계를 갖고 나면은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내가 지금 이 여자를 빠른 시간 내에 정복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보고 싶지 않다. 얘가 조금 질린다. 이런 생각을 하죠. 여러분이 그런 생각을 하고 분명히 여러분이 철저하게 미래 설계를 했지만 질린다는 이유로 관계 이후에 연락을 끊어버리는 거야. 여자분 입장에서는 정말 이 남자를 앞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감정적인 투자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잠자리를 가져준 건데, 이 남자가 갑자기 연락을 일방적으로 회피하니까 억한 심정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말을 해요. 아, 정말 너가 나를 가볍게 보고 그런 것 같은데 너 정말 그 말 후회할 거다. 나 지금 경찰서 왔다. 라고 말하면은 남자분들은 그때부터 시겁하고 똥줄을 타는 거죠. 꽃뱀이 아닌 여자를 남자분들이 열받게 해서 꽃뱀으로 만들어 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최악의 상황은 잠자리 갖고 나서 여자는 남자를 보고 싶으니까 오빠 우리 언제 봐? 영화 보기로 했잖아. 언제 볼 거야? 다음에 술 언제 먹어? 했는데 이 남자가 여자를 카톡 차단을 박아버린 거야. 차단을 받고 나서 그리고 일주일 뒤에 문자가 오더래요. 너 각오하라고. 이렇게 나왔으면은 나 사실 너랑 잠자리 안 가졌는데 너 정말 앞으로 피곤하게 될 거라고 해가지고 그게 문자로 온 거예요. 남자한테. 다행히 남자분이 사과를 하고 같이 영화 보고 술 먹으면서 그 여자분이 그런 말을 취소하긴 했어요. 그 여자분이 남자를 신고하겠다 이게 아니라 순간 욱한 심정에 남자한테 그런 말을 했는데, 다행히 거기서 여자한테 막 자격박탈 이런 게 아니라 감정적으로 여자한테 잘 호소하고 잘 대처를 해서 마무리가 된 사건도 있었습니다. 아무튼 여자가 꽃뱀이 아니어도 여러분의 그릇된 태도로 인해서 여자가 꽃뱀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정말 조심해야 될 부분이죠. 만약에 여러분이 정말 그런 여자한테 걸렸을 경우에는 빠른 시일 내에 전문적인 변호사를 찾아가는 게 1순위고, 0순위는 애초에 그런 기류가 보이는 여자하고 스킨십이나 잠자리는 정말 한 번 더 신중하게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 클럽에서 놀고 있는데 여자가 제 연락처를 받아갔어. 그리고 여자애가 술에 취해가지고 오빠 오늘 저랑 같이 잘래요? 라는 말을 해. 사실 이 남자들이 여자의 말, 오빠 같이 잘래요? 라는 말을 거절하기가 어려울 거야. 저는 거절합니다. 왜? 이 여자가 나를 본 지 얼마나 됐다고 대화를 5분밖에 안 했는데 같이 자재. 자고 나서 무슨 일이 발생할지 어떻게 알아? 이렇게 한 번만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여러분이 그나마 예방 아닌 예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확률 낮게 그런 여자가 덜 걸린다는 것이죠. 자, 아무튼 이 대한민국 법 자체가 남자를 보호하기 어렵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현명하게 방어하자라는 의미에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박으시고 추가적으로 매력있는남자 네이버 본카페에 가입을 하시면 멘트집을 드리기 때문에 가입은 필수. 안녕!